참가번호 2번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충남 당진에서 온 김채윤 어린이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달님과 달리기라는 곡을 불러준다고 하는데요. 곡명을 딱 들었을 때 아, 달님과 달리기 하는 기분은 어떨까 정말 궁금해집니다. 김채윤 어린이 바로 만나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당진 탑동초등학교 3학년 김채윤입니다.
반짝이는 어린 왕자별 흰 눈 소복소복 쌓이면
이제 가을이 되면 기다려지는 노을 동요제 무사히 열려서 다행이에요. 달님과 달리기 많이 들어주시고 불러주세요.
했던 예쁜 꽃.
밤하늘 커다란 달님은 구름에 쓸만해 바라봐요. 날 보며 환하게 웃고는 구름길 따라 둥실둥실 달빛 별빛 따라 걸어가면 어느새 내 따라오는 달님 나와 함께 놀고 싶은지 자꾸만 자꾸만 나를 따라와요. 언제 여기 왔지? 달님과 달리기 시합해볼까? 나 먼저 달려가 보지만 산 넘고 구름이 지나서 어느새 날 따라왔니? 달빛 별빛 따라 걸어가면 어느새 내 따라오는 달님 나와 함께 놀고 싶은지 자꾸만 자꾸만 나를 따라와요. 언제 여기 왔지? 달님과 달리기 시합해볼까? 나 먼저 달려가 보지만 산 넘고 구름이 지나서 어느새 날 따라왔니? 내일은 내가 꼭 이길 거야. 내일도 꼭 놀러 나와. 고.
네, 잘 들었습니다. 언제 여기 왔지? <laughs> 너무 귀엽네요. 자, 다음 세 번째 참가자 소개합니다.